이보게, 날 좀 살려주게. 목숨, 목숨만 살려달라고. 또, 또 올라오고 있네. 아, 사, 살려줘. 저, 저길 좀 보게. 아직 남아있는 놈이 있네.
정신이 좀 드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회복약을 나눠드릴게요. 아휴, 정말 이게 무슨 일이람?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뭐라고요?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요? 표정이 한결 나아졌네요. 아, 그리고 은혜를 갚아야 한다나 어쩐다. 뒤쪽에 보이는 해안초소 안쪽으로 들어가면 임시구호소가...
아, 깜짝이야. 자네의 활약이 아니 내 생명의 은인에게. 역시 이거 로스크바님은 해안 초소로 들어오셨.
아, 오셨군요. 쇼르마, 세상에. 아, 혹시 다친 병사들의 치료를 도와줄 수 있... 언덕 아래에 구조된 병사들이 치료를 기다리고 있을 거. 휴, 이제 부상... 어, 어, 저, 조심하세요. 아직 상처가 다 아물... 아니, 이렇게... 어쩌면 그 신탁의 전사가... 아, 아니야, 아니야. 다친 곳은 없으세요? 정말 대단하세요. 음, 말은 탈 줄 알죠? 온순한 친구니까 걱정 말아요. 마나하임, 맞아요. 저기 보이는 성 이름이에요. 오딘께서 인간들에게 내리신 삶의 터전이죠. 방랑하는 모험가, 거친 전사들, 소리치는 상인들과 바쁜 대장장이들. 어때요? 정말 멋지죠? 자, 여기에요. 마나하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요. 어, 이제 저희 마나하임 전 아슈라드님은 병영에 계실 거예요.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아직도 아무런 실마리도 잡지 못했단 말이오! 아무 단서도 찾아내지 못했다니, 이러고도 정녕 우리가 마나하임을 수호하는 전사단이라고 할 수 있겠소?
죄송합니다, 아시라드님. 저희도 최선을 다해 수색하고 있으나 목격자들의 말도 믿을 수 없는 것 투성이라.
그 목격자 여기 데려왔어요.
음, 수고했다, 로스크바. 자네는 처음 보는 자로군. 음, 그게 사실인가? 악취를 풍기는 썩은 나무 토막 같은 마을에 배보다 거대한 바다뱀이라니. 믿을 수 없는 말뿐이지만 확 일단 마을 광장에 위치한 마을 중앙의 여신상을 지나서 오른쪽 하단의 바로가기 기능을 이용한다면
또 오실 줄 알았어요.
에이치피 회복 물약은 언제나 필요한 물품이지. 부족하지 않도록 잘... 음... 이보게. 성문을 나서 길을 따라 쭉 나가면 바로...
누구시오? 저 씨... 자식같이 길러온 녀석들이니 혹시 어느 반점이 있는 커다란 녀석들도 보이시오? 평원 근처에 있을 테니 금방 찾을 수 있... 대충 정리가 된 것 같소. 당신에게 퍽 어울리는 선물을 준비했소. 오셨는가? 이제 두 발로 열심히 뛰어다니지. 자, 어서 장착해보.
<laughs> 간단하지 않... 아, 그래. 내 아들 녀석 호숫가 앞에 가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것이.
<laughs> 정말이지? 정말 구해주는 거지? 우와, 우와. 근데 근데 <laughs> 고마워. 있지. 내 근데 있지. 그 멧돼지 내가 알려줬다고 말하면 안 돼. 알겠지? 약.
누구신가? 위험하지 않... 일단 사냥감을 물... <laughs> 이제 자, 그 구조물 사다리 앞에서 점프 버튼을 잘했네. 시키는 대로 잘하는구만. 이제 날개... 자, 그럼 이제 멧돼지 사냥을 나서볼까. 놈들의 억센 엄니에 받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게. 아하하하하.
오, 계속 주위를 둘러 조금 더 크고 갈기가 멋진 녀석이. 오, 엄니가 덩치가 아주 큰 놈이니. 오, 어, 하하하.
그래, 아주 나 그건 그렇 자신이 그래.
음, 자네로군. 아니, 그리고 내가 교관님의 사랑 스바딜은 성벽을 세우는 마나하임 최고의 건축가일세. 좀 화가 많아서 문제지만.
에이, 뭐야? 보여? 이 게다가 야! 이게 아, 아, 시간이 없어. 얼른 가져와. 돌! 깨지지 않게 조심해! 좋아, 나쁘지 않군. 생각 생각보다 좋아. 이 스킬.
역시 사람은 기술을 배워야 한단 말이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아, 전사님, 마나하임은 어떠세요? 세상에. 아, 맞아. 아틀라님은 마을 광장에 계실 거예요. 우...
당신 무엇이 필요하지?
전사님, 혹시 아바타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분명 여기 아까까지만 해도 계셨는데. 음, 어디로 가신 혹시 마을 밖에?
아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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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흠. 돌을 집어 던지는 놈들을 찾아. 아흠, 좋아. 공... 도끼를 든 놈들을 때려 눕혀라. 그놈. 아흠, 좋아. 어설픈 투구를 뒤집어 쓴 놈들이야. 충용.